베이비도지 코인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오늘은 요청이 많으셨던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베이비도지가 역대 최고가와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현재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어느 정도의 조정도 다 소화해낸 상태인데요. 일월 이십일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식을 기점으로 암호화폐 시장에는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수많은 코인들 중 트럼프 관련 코인과 트럼프 최측근인 일론 머스크 관련 코인들이 특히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이천이십사 년에 이어서 밈코인 섹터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보아 이제는 일론 머스크의 대표적 코인으로 자리를 잡은 우리 베이비도지 코인이 얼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새해 신년 이벤트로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바쁜 일상으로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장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나 베이비도지 코인의 신규 이슈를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도 여러분들께 같이 추천해드리고 있고, 코인승부사 채널 단독 신년 이벤트로 다양한 밈코인 airdrop 천 개에서 십만 개까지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좋은 정보들과 이벤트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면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저 번호로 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베이비도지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우선 많은 투자자들이 베이비도지의 상장에 대해 많은 관심을 쏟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소 중에서도 바이낸스 상장빔보다 코인베이스와 업비트 상장빔이 더 강력하게 나와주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은 코인베이스와 업비트 상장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선 바이낸스보다 코인베이스, 업비트에서 큰 상장빔이 나와주는 이유는 이 두 개의 거래소는 내국인들의 대상으로 지원을 하며 각국 규정에 따라서 이 투자자들은 엄격하게 보호받기 때문에 더 높은 상장빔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을 기다리고 계시는 만큼 베이비도지는 자체 어플리케이션까지 출시하면서 이제 텔레그램 트레이딩 봇을 통해 거래를 혁신적으로 간소화시켰는데요.
복잡한 과정 없이 거래를 어느 정도 자동화시키면서 많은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최근 업비트에 올라온 게시글에서 정말 대박적인 걸 포착했는데요. 퍼피, 퍼퍼와 스월 네트워크 등 다른 타코인 상장 안내 공지에 베이비도지가 문의를 남긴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이비도지는 최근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서류까지 제출을 한 모습이죠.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코인베이스 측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회신까지 받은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기다리던 코인베이스에는 언제쯤 상장이 될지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관건인데요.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해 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횡보를 이어가면서 알트 불장이 시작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 들어 위아래 변동성이 큰 불장에서 어떤 코인을 들어가야 제대로 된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요새 들어 정말 고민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백팔 퍼센트, 도지코인 이백삼십삼 퍼센트, 골렘 백이십오 퍼센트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까지 했는데도 못 믿으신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이월부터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